안녕하세요. 바람의 수호자 제트예요. 제가 제트를 하는 게 아니라 제트가 저인 거예요. 다들 바람의 수호자인 저를 다루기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특별히 이 몸께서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죠. 먼저 스플릿에서의 저를 보여드릴게요. 사이퍼 one way? 아무래도 수호자를 불러야겠어요. 바람이여, 나를 삼켜라! 다들 날 꼭 잡게. 바람이 날 밀어줄 차례니. 그아, Reverse Wind다. 아하니, 우리 바람이 이런 적이 없었는데? 크, 강한 녀석이군. 다시 한번 힘을 모아. 그아, Dark Reverse Storm. 그 결계인가? 안 되겠군. 결계 파괴술을 진행하자. 바람의 신이여, 나에게 더 큰 힘을. 후, Cloud Burst. 드디어 결계를 뚫었군. 으아니, 너는? 윽, 이대론 위험해. 명예로운 죽음을, 다음을 부탁해.
그, 안 되겠어. 더 큰 힘을. 바람이여, 나에게 모시기 저시기. 아, 다크 모시기 저시기. 아, 쳇, 결계인가?